우리 반에 일진녀가 있었는데 공부도 못하고 맨날 꾸중만 듣고 반 여자애들도 별로 안 좋아하는 애였어. 근데
일진이는 달리기를 잘하니까 계주.
체육대회 여자 대표 계주로 뽑히더니 그때부터 지 혼자 빡세게 연습하더라. 처음으로 잘하는 게 생겨서 그런갑다 했어. 난 그때 맨날 축구만 했었고 맨날 넘어져서 가방에 항상 후시딘이랑 밴드 들고 다녔거든. 하루는 축구하다가 그 애가 달리기 연습하다 꽈당 넘어진 걸 봤어.
야, 괜찮냐?
하고 달려갔는데 하고 지 혼자 앉아있더라.
신경 꺼.
그래서 가방에서 후시딘이랑 밴드 꺼내서 하고 후시딘 발라줬지.
야, 손 치워. 이거 발라.
암튼 그날 이후로 걔가 좀 이상해졌어. 말은 여전히 툭툭 던지는데 괜히 나만 보면 말 걸고 뭐 주워다주고 이런 식. 그리고 체육대회 날 걔가 나 따로 부르더니
나 할 말 있는데.
뭔데?
울반 계주 일 등 하면 말해줄게.
하는데 뭔진 몰라도 기대되더라. 그렇게 계주 시간이 다가왔고 걔는 내 전 주자였고 난 바톤 받을 준비하고 있었어. 걔가 거의 일 등으로 치고 나와 뛰어오는데 바톤 넘기기 직전에 그대로 꽈당 넘어진 거야. 그래서 바로 뛰어가서 바톤 터치하고 달렸어. 벌써 옆반이 추월했었는데 그 말이 너무 궁금해서 죽어라 뛰었지.
일 등 하면 말해줄게.
그리고 결국 내가 일 등으로 들어왔고 그날 다 끝나고 또 무릎 다 까진 걔한테 후시딘 발라주다가 물어봤어.
할 말이 뭔데?
하니까 작게 말하더라고.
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.
그 이후로 우린